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에 사십삼 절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낫게 하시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일 대일로 만난 이 사울은 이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바울로 바뀌었습니다. 즉 옛사람은 죽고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정말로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정말 거듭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던 것이죠. 이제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제 세례를 받고, 그리고 이제 복음의 최대 방해자에서 복음의 최대 선교자라서 완전히 바뀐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최대 방해자에서 최대 선교자가 된 증거가 어디 있는가? 오늘 본문은 바로 이십 절에 시작이 되죠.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는 이제 제자들과 만난 후에 그 즉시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전합니까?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전파한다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각 회당에서 한 군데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한 사람을 잡아 죽이고 감옥에 가뒀던 이제 이 바울이 본인이 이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도 그냥 거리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회당에 나아가서 그 회당에서 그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고 있으면 우리가 주목하게 되죠. 바로 이것이 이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방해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최대의 선교자가 됐음을 의미하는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사도 바울이 했던 이 바울이 했던 첫 번째 일은 무엇이냐? 그 즉시로 복음을 전하게 된 겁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어요. 은혜를 알고 그 은혜의 감격에 빠져 있으면 자연스럽게 예수를 전할 수밖에 없고, 내가 만난 예수, 내가 체험한 예수, 내가 치유받은 예수, 내가 변화된 예수, 내가 들은 예수, 그 예수를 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예수를 전하는 것이지 예수 외에 다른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전하는 것이 복음이죠. 흔히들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교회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우리 교회가 좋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좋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가 좋다고 얘기하거나 목사님이 좋다고 얘기하거나 성도가 좋다고 얘기하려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시험에 들게 되면 결국에는 그 더 큰 믿음 안에서 오히려 방해가 될 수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복음은 교회를 전하는 것이 아니고 주의 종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성도를 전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 프로그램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를 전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가 전해졌을 때 진정한 복음 전파가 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각 회당에서 이 말을 들은, 이 복음을 들은 유대인들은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은 그들을 결박하여 제사장들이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놀랐습니다. 그 얘기 뭡니까? 이 사울이, 이 바울이 무슨 일을 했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던 사람이었고 그만큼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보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합리적인 의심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에 속임수를 써서 혹시라도 이제 제자들의 중심부에 들어가서 제자들을 잡기 위한 속임수가 아니겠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면서 믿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간다고 속임수로 말미암아 결국 일망타진하기 위한 계략이 아니겠는가? 이러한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이야기를 들어도 바울은 어떤 모습을 보였는가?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은 한번 읽어봐야겠습니다. 자, 시작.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그러한 의심, 그러한 비난을 이 바울이 안 받을 수가 없었을 것이. 왜? 그것은 합리적인 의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한 의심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에 대해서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 바울은 어떻게 했나요? 아니에요. 나는 정말 예수를 만났습니다. 아니에요. 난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그런 속임수를 이제 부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나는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렇게 자기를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한 것은 무엇이냐? 더 힘을 얻어서 뭐 했냐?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했다는 거죠. 복음만 전했다는 겁니다. 왜? 다른 것은 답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심에 대하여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것, 설명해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오직 주님의 몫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내가 해야 될 건 무엇이냐? 복음만 전하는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만 하면 됩니다. 그것이 모든 것의 해답이고 그것이 핵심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힘을 더 얻어 증언했죠. 즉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확신했기 때문에 힘을 얻어 증언한 겁니다. 정말 확신했기 때문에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만약에 정말 확신하지 않았다면 자기 변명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확신했기 때문에 자기 변명이 아닌 자기는 죽고 그리스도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이것은 인간의 말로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했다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된 것을 어떻게 인간의 언어로 그것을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길은 무엇이냐? 예수를 증언하고 예수를 증언하는 모습으로 말미암아 그 모습을 통하여 마치 스데반 집사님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그의 얼굴과 그의 말과 그의 행동과 그의 과정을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었던 것처럼 바울도 오직 예수를 증언하는으로 말미암아 자기를 증거할 수밖에 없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율법에 정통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율법에 정통했기 때문에 율법과 성전만을 높였던 당시 정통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살펴보게 되면 바울이 변한 것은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는 큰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대로 둬서는 유대인들이 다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그러한 위기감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당연히 이십삼 절에 이렇게 행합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예수를 잡아 죽인 것과 마찬가지로 역시 파급 효과가 커지는 것을 알기 때문에 바울을 죽일 생각을 공모하게 됩니다. 바울은 그냥 둬서는 안 될 위험한 인물의 한 사람이었던 거죠. 어느 정도였는가? 본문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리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을 지키거든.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이 바울을 죽이기 위해 밤낮 동안 성문을 지킬 정도로 당시에 바울의 이 회심의 사건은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가 그 당시에 있었으면 어쩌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보다 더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가 바로 이 바울의 회심을 통하여 일어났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를 알고 있던 동료들은 바울을 밤에 광주리에 달아내서 다른 지역으로 급히 피신시키게 되는 것이죠. 회심한, 회심한 후에 바울이 행한 두 번째 일은 예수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을 만난 것입니다. 제일 먼저 회심한 후에 복음을 전하고 두 번째 한 것은 사도들을 만나 교제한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본문 이십육 절입니다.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자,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당연하죠. 이것은 뭐 의심할 수 없는 당연한 것이, 저 같아도 그랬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여러분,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유대, 이 이방 유대 땅에서의 그곳에서 유대인을 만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여 이방까지 저 다메섹까지 그 믿는 사람들을 색출하고 믿는 사람을 잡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그곳에서 직접 제자들과 사귀고자 한다는 것은 당연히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상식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인 것처럼 바나바가 여태까지 사정을 이야기하고 자세히 설명해 주자 안심하고 교제를 시작하게 되는 거죠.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의 특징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를 증거함과 동시에 믿는 사람과 교제에 힘쓰는 거예요. 아, 나는 예수 믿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 혼자 신앙생활합니다. 잘못된 신앙이에요. 진짜 신앙이 아니에요. 왜? 예수 믿는 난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동시에 이웃 사랑이 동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나 나 혼자, 나 혼자 기도하고 나 혼자 예배하고 나 혼자 말씀 보고 나 혼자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동시에 이루어지는 이웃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진짜 믿음 안에 있다, 진짜 복음 안에 있다면 하나님 사랑과 함께 이웃 사랑과 교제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 은혜의 그 사랑을 나눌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복의 역사를 내가 통로 삼아서 전달해야 되는데 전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웃에게 다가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통로, 복의 근원은 이웃의 공동체 사랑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가끔 그런 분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 잘 믿어요. 그러나 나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는 열심히 하나님 섬기고 예배하니까 나 혼자 할래요. 복잡하니까 사람 만나는 것도 싫고 또한 이렇게 서로 이야기 나누고 싶고, 그것은 온전한 건전한 아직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 그 마음을 깨부숴야 되는 거예요. 진짜 복음을 알아야 되고 진짜 믿음 안에 거해야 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좋은 것을 먹고 내가 좋은 곳에 가고 내가 치료받는 병원에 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지 않습니까? 왜 사람들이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카카오톡을 통하여 왜 사람들이 사진을 게재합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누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나누고 싶은 존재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나타나는 게 되는 거죠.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해야 되는 것이고 전하기 위해서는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 증거, 두 번째 증거가 바로 제자들과의 교제에 힘썼던 겁니다. 왜? 제자들은 예수님의 직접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훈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체험한 사람이죠. 나도 예수를 체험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예수 체험했지 않습니까? 당연히 나누고 싶죠. 그 은혜를 서로 교제하고 싶죠. 그 은혜로 서로 말미암아 서로 공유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거했지만 예루살렘에서도 헬라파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바람에 고향인 다소로 이 바울은 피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예수를 만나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실패한 것입니까? 더 이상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니까, 더 이상 제자들과 교제하지 못하니까 이제 복음의 사역이 끝난 것인가? 예수님의 계획은 실패한 것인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유대인들은 안심했을 겁니다. 아, 이제 바울을 죽이려고 했으니 바울이 도망갔구나. 더 이상 예루살렘에 들어오지 않을 거야. 더 이상 유대에 이제 관심을 끄지 않을 거야. 왜? 그는 죽을 수가 있으니까. 그는 더 이상 이 모습을 통하여 당분간이라도 큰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죠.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본문 삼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일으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리라. 그리하여, 즉 그리하여가 어떤 그리하여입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하여 죽임을 당할까 두려워하여 결국 피신했을 때 바로 그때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가? 각자의 교회가, 모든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서갔다고 말합니다. 더군다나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일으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졌다고 말씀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죠. 바울의 역사가 봤을 때, 아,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 이제 안 되는 것은 아닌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잡아 죽게 됐으니 이제는 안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잠잠히 활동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그것도 그것을 통하여 또 하나님을 발판 삼아서 도움닫기 삼아서 더 어마어마한 역사를 하나님 이루고 계신다는 거죠. 보십시오. 그 다음에 사역이 뭡니까? 다른 제자 베드로를 통하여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울인 최대 해방꾼을 바울인 최대 협력자로 바꾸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지 않습니까? 즉 복음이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당시 어떤 누구도 바로 이 사울이 예수님께서 변화시켜서 바울이 되어 복음을 전하는 최고의 전도자가 될 줄 어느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한 사람도 그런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를 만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꼭 갖춰야 될 마음의 믿음의 자세가 무엇이냐? 바로 이러한 믿음의 자세죠. 하나님의 역사하신다면 나의 상상을 초월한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면 나의 계획을 초월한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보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상으로 놀라운 은혜를 나에게 부어주신다. 내가 기도할 때 이 기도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새벽 예배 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어떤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베드로의 사역을 보십시오. 중풍병자 애니아를 치유하고 또한 죽은 다비다를 기도하여 소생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본문 삼십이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더니, 바울과 마찬가지로 각 회당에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베드로도 사방으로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필요치 않은 것이 없기 때문에 온 곳을 다니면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풍병과 죽은 자를 살리게 된 겁니다. 불치병과 인간이 할 수 없는 능력을 베드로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본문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는데 곧 일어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두 치유 사건에서 똑같은 결론을 냅니다. 본문 삼십오 절에 룻다와 샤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본문 사십이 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변화가 안 되는 겁니다. 사울이 바울이 변한 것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된 것이고, 여기 나와 있는 질병 치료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거기에 어떠한 사람이라든가 어떠한 환경이라든가 어떠한 열정이라든가 어떠한 열심이라든가 어떠한 보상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한 것처럼 예수를 믿는 목적입니다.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질병이 치료받고 문제 해결된 이건 무엇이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 구원을 얻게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 모두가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 치유의 핵심은 구원이죠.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것인데, 이를 위해서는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그 증거고 베드로가 그 증거입니다. 유대인의 유대인이었던 이 사울이 바울이 된 것은, 제자 중에 제자였던 이 게바가 시몬 베드로가 된 것은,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면 될 수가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사도행전 구 장을 통하여 결론적으로 내려야 할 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낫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사람으로 된 겁니까? 아닙니다. 산업으로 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잘났기 때문에 복음이 잘 증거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똑똑하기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잘생겼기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 간구할 건 예수만 믿어야 되는 거고, 예수만 의지해야 되는 거고, 예수만 고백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께서 나를 낫게 하신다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구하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을 때 비로소 정말로 승리할 수가 있고 복의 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한번 스스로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과연 예수를 믿는가? 어떤 예수를 믿고 있는가? 진짜 예수를 믿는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 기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기도했다면 기대하고 있는가? 소망을 품고 있는가? 어떻게 역사하실지, 어떻게 인도하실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도우실지를 내가 상상할 수 있는가? 그리고 바라볼 수 있는가? 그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도하면 반드시 크고 놀라운 비밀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사울을 변화시킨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가족들 아직 믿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변화시키게 될 겁니다. 끊임없이 계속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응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낫게 하실 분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회복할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위로할 자 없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는 이 새벽 예배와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교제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을 실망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멀리 바라보게 하시고 느긋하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와 평안함이 넘쳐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